예, 문헌에서 보면 울릉도가 지정학 십삼 년 오백십이 년에 그 신라에 복속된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. 네. 근데 그 지금 현재 울릉도에서 그걸 방증할 수 있는 고고학적 자료가 바로 이 고분군들입니다. 음. 현재 그 울릉도에 있는 고분군들은 대, 대략 육 세기 중엽부터 십 세기까지 상당히 긴 동안 지속적으로 음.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. 그 여기 고분군에서 육 세기 중엽에 음. 신라 토기들이 출토가 되거든요. 그리고 뭐 동관들도 출토되고 하는데, 이 울릉도의 고분군은 이제 육지와 좀 다르게 뭐 이제 평면 방, 모양이 그 세장 방향의 그 주형입니다. 배 모양으로 평면이 이렇게 배가 볼록하고 천정도 개석이 들어서는데도 배가 볼록합니다.
음. 음.
근데 재밌는 게 대부분 이렇게 산 사면에 경사진대에 많이 이렇게 이 고분군들을 이렇게 음.
음.
축조를 하다 보니까 산이 이렇게 경사가 지면은 여기에다가 축대를 먼저 쌓습니다.
음.
돌로 축대를 쌓고 그 위에 뒷부분에 그 평지하고 좀 평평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석실을 쌓고 그, 그 위에 개석을 올리고, 특히 더 재밌는 게 보통 이 봉분들을 흙으로 봉토분을 쌓는데 여기는 적석을 하여 봉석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.
음. 음.
그 적석을 하여 이제 공분을 이제 이렇게 쌓습니다. 이게 상당히 이제 재밌는데, 현재 고고학계에서는 경상북도 북부 지역, 뭐 그 낙산 선상동 행구식 석실이라든가 또는 그 안동 조탑동 오호분의 세장방형 이제 수혈식 석각에서 연유되지 않았을까 하는 이렇게 조심스러운 추측을 하고 있, 있습니다.
음. 아.
근데 어, 현재 울릉도 고부 쪽에는 고분군이 한 열 몇 기, 열 몇 개소 정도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, 그 중에 가장 큰 군데가 세 군데거든요. 그 현포리, 그 다음에 천부리, 이 남서리, 여기가 이제 가장 고분군으로서 가장 크고요. 어, 최초 조사 시는 오십칠 년도에 이제 남서리 고분군이 조사가 되었는데, 그 당시 때 서른두 기 정도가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는 뭐 사라지고 이래갖고 한 열 몇 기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남서리 고분군의 특징은 현포리하고는 다르게 좀 산이 가파른 이런 경지에다 쌓고요. 그 다음에 그 묘각의 장축 방향이 바닷가를 바라, 계곡 내부를 바닷가를 바라보는 요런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즉 동고선 방향하고 직교되게, 예, 요렇게 이제 이게 추-, 이 축조를 하고 있는데, 상당히 그 울릉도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전반적으로 고분군들이 독특하고 재밌습니다. 요 보시면은 요 장벽, 장벽에 요거 선이 이렇게 배가 볼록하게 둥글게 호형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양장벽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. 예, 그리고 요쪽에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고요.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천정에서도 이 개석들이 미세하지만은 이렇게 고형으로 배가 불룩하게 둥글게 요런 모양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.
예.
요런 거를 이제 그 고고학계에서는 그 주형 모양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. 세장 방향의 행구식 석실묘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. 요런 것들이 그 타 지역하고 상당히 다른 울릉도만의 독특한 묘지 같습니다.